디자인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IDEA 디자인 어워드에서 금은동 수상 및 세계적인 디자인상을 모두 석권한 이노디자인. 올해 창립 30주년을 맞이한 이노디자인은 휴머니즘을 바탕으로 한 발상의 전환으로 수많은 히트 상품을 디자인했다. 세계 10대 디자인 회사로 선정될 만큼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디자인 기업 이노디자인. 1999년 이노디자인 코리아가 설립되고 2004년엔 베이징 사무소, 2010년에는 이노디자인 도쿄가 설립되면서 진정한 글로벌 디자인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다. 지난 30년 성과를 바탕으로 미래 30년을 준비하고 있는 이노디자인 김영세 회장은 경쟁력 있는 디자이너 육성을 위한 디자인 엑셀러레이터 랩에 온 힘을 쏟고 있다. 기술과 투자의 아름다운 융합으로 젊은 디자이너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는 김영세 회장의 기업가 정신을 들어보자.
아유, 감사합니다. 처음 시작할 때도 소개를 드렸으니까 긴 얘기는 좀 빼고요. 퍼플 피플 한마디로 하면 아시는 분? 저기 써 있는데요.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 자, 퍼플 피플. 더 크게 해주세요. 퍼플 피플. 우리는 바꿔야 되죠, 이 세상을. 그래서 우선 이러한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의 최근 이 데이터인데요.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하는 사람들 중에 1년 이내에 직장을 떠나는 사람들의 숫자입니다. 대략 3명 중에 1명이 직장을 떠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생각해 봤더니 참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직장을 들어갈 때 마음과 들어가서 일과 만났을 때 마음이 상반되는 거예요. 즉, 새롭게 태어나는 인재들이 하고자 하는 일을 직장은 만들어주지 못하는 거죠. 이게 딜레마입니다. 그래서 과연 직장이라는 게 어떤 게 가장 멋진 직업인가를 생각해 봤어요. 책에 나오는 내용이지만은 시작 전부터 가슴이 설레이는 일, 그리고 하는 동안 정신없이 빠져들 수 있는 일, 그리고 내가 열심히 했는데 남들한테 기쁨과 행복을 줄 수 있는 일, 이런 일이라면 멋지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자기도 행복하고 자기가 노력해서 만든 결과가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을 준다. 결국은 다른 사람한테 많은 도움을 주는 사람은 사실상 큰 부자가 되겠죠. 엄청난 기업을 만들어내겠죠. 근데 그 목표가 큰 부자가 되기 위한 게 아니라 자기가 가장 행복한 일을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자기는 열정에 빠졌고 자기가 해낸 결과는 대단히 남들한테 기쁨을 줬죠. 그러고 나니까 경제는 자연히 어마어마하게 커질 수밖에 없죠. 그게 바로 기업가 정신이고요. 어떻게 보면 기업가 정신이 그렇게 괴로운 게 아니다. 기업가 정신은 굉장히 신나는 것이다. 이런 것들이 젊은이들한테 많이 알려지기를 전 기대합니다. 자, 우리 회사에 출근한 이유가 가장 멋진 이유는 뭐죠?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 설레이니까 출근한다. 오늘 그렇게 출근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너무 부족합니다. 너무 부족합니다. 근데 이건 손을 들기 싫어서 안 드신 거지 마음은 아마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설레는 마음으로 출근하셨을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laughs> 그런데 사실상 출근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면 그럴 것 같지가 않아요. 대부분 끌려가는 모습으로 가지 않을까. 열정은 사랑에서부터 출발한다. 이런 얘기죠. 근데 누군가를 사랑할 수도 있지만 무엇인가를 사랑할 수 있다. 무엇인가는 자기의 일, 자기의 직업, 자기의 직장 이런 걸 사랑할 수 있다. 얼마나 좋습니까? 사람들은 모두 재능을 가지고 태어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축복은 자기 재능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이 두 번째 축복입니다. 그래서 제가 발견한 이 재미난 문장이 하나 있는데 이 말은 진짜 누가 썼는지도 몰라요. 그냥 흘러다니는 제가 트위팅하다가 들은 이야기 같은데 너무 좋은 말이라서 제가 책에 담았습니다. 숨겨진 재능을 찾으려 노력하지 않는 것은 마치 포장을 뜯지 않은 채 소포를 그대로 보관하는 일과 같다. 신이 무엇을 보냈는지 우리는 반드시 확인해 봐야 된다. 집에 선물이 하나 왔는데 포장을 뜯지 않고 리본도 그대로 있는 대로 몇 년, 몇십 년 두고 있다면 한심한 얘기죠. 열어봐야죠. 우리는 신한테서 선물을 받았다. 나만을 위한 재능, 이게 뭔지를 찾지 않는다면 상당히 아쉬운 일이다. 이런 문장이 제가 발견한 너무 와닿는 그런 글입니다. 책 속에 담았습니다. 자, 나눔이 창조의 원천이다. 요즘에 그 공유경제라는 단어라든가 이 sharing economy, sharism이라는 단어를 모르면 기업을 못 하십니다. 나눔이라는 개념이 새로운 비즈니스 language죠. 그러나 거기에 원천이 바로 창조의 원천이 나눔이었다는 거죠. 나는 누구한테 주고 싶기 때문에 만들어낸다. 여기에서부터 창의가 발생을 하죠. 이 세상에 창조적인 일을 하는 모든 사람의 열정도 결국은 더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나누고자 하는 욕망에서 나오는 것이다.
가수가 열심히 노래하는 것은 팬들을 열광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기업인이 열심히 일하는 것은 소비자들, 사용자들한테 열광을 받아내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똑같은 개념입니다. 거기서 열정, 창조 원천이 되는 거죠. 나는 항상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하듯이 디자인한다. 이 이야기는 제가 누누이 했었던 이야기고, 당신이 하는 일 역시 반드시 누구에게 선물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기업인들이 하시는 일이 돈벌이가 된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선 목표는 꼭 선물이 돼야 된다. 앞에서 앞서 지금 발표하신 이영재 회장님이 만드시는 그러한 아이디어가 참 좋은 이런 용기들, 작품들, 제품들이 누구한테 선물하는 것입니다. 왜냐? 처음으로 만들어냈으니까 사용하는 사람은 기쁨으로 받아들이죠. 이게 바로 <clears throat> 창조의 원천이다. 창조하려면 불편한 것을 참지 말자. 특히 남이 불편한 걸 못 참는 사람들이 위대한 사람입니다. 내가 불편한 거 못 참는 거는 뭐 일반인이 다 하죠. 근데 남이 불편한 걸 못 참는다는 것은 즉 뭐냐 하면 새로운 시장을 창조하는 겁니다. 그죠? 나만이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세상에 뭔가 불편해 라는 것을 느끼고 측은지심이 자기도 모르게 생겨서 남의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한 솔루션을 찾아냈다 그러면 쉬운 말로 대박이 터집니다. 그 시작점은 바로 불편한 것을 참지 말아라. 가로 열고 특히 나 말고 남이 불편한 점은 찾지 말아라. 그러면 기본적으로 착해야 되는 거 아닌가? 기업인들이 정직하고 솔직해야 되지 않는가? 이 머리 아픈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됩니다. 기발한 아이디어는 당연함 속에 숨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기발한 아이디어는 바로 나가 마주한 사람들한테 제가 얻는 겁니다. 나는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오픈 마인드가 돼 있으면 되는 거죠. 세상과 대화 속에서 아주 기본 속에서 혁신적인 솔루션은 나오고 있다. 그런 걸 소통하고 공유하는 순간 새로움이 탄생한다. Closed보다 오픈 이노베이션, 창의적이려면 소통하고 공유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이런 게 참 어려운 숙제입니다. 사업을 하면서 내 거 감추고 나만 먹고 남은 뺏고 이렇게 해서 파이터가 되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미래는 파이터보다는 크리에이터가 성공하는 시대, 나누는 사람이 1등하는 시대. 실제로 실리콘밸리 보면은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것을 창조하는 목표는 뭐 단 하나죠. 사용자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 그런 마인드가 있으면 그 사람은 능력과 열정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바꿔야 된다. 바꾸는 것이 바로 혁신하는 거죠. 바꾸는 것 중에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 하나가 My Business Model, 나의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 자체도 바꿔야 하는 시대, 그런 시대에 가까워집니다. 근데 이 대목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성공한 기업인들이 바꿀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투자한다. 우리 회사 아닌 비슷한 또 다른 더 젊은, 더 새로운, 더 글로벌한 세계적인 이런 회사에 투자한다. 그래서 이제 감성 시대가 열리기 때문에, 즉 디자인 시대가 열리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 인재형을 퍼플 피플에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좋아서 하는 일에 열정을 쏟는, 그리고 자기가 하는 일이 남한테 기쁨을 주는, 거기서 자기가 인생을 즐기는, 정말 신바람 나게 일하는데 커다란 일하고 기업도 만들어내는, 이럴 수 있는 기회가 와 있기 때문에 그런 기회를 우리는 반드시 포착하자. 여기 와 계신 리더들은 더 젊은 세대들한테는 이러한 생각과 이러한 지원을 아끼시지 말아야 합니다. 미래는 사실 확실성이 아닌 거죠. 미래는 다 꿈이죠. 미래는 물리적인 세계가 아니고 우리의 사고와 꿈속에 존재합니다. 결국은 꿈을 꾸는 사람들이 리더가 되고 그래야만 미래가 존재합니다. 저도 꿈을 가지고 있죠. 저의 꿈은 디지털과 디자인을 합쳐서 꿈을 이루는 거죠. 우리는 어떤 브랜드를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는 그 브랜드처럼 살고 있는 거죠. 기업의 브랜드의 존재는 결국은 기업 브랜드 속에 그 기업이 살고 있는가, 생활이 그 브랜드랑 같은가, 전략과 기업의 총 인원들의 마인드가 똑같은가를 잘 검증을 해야 합니다. 정말 좋아하지 않는 일은 누구도 하지 않겠죠. 만약에 진짜 좋아하지도 않아서 열심히 한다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insane, 아마 미친놈일 것이다 라고 누가 얘기했는지 혹시 아세요? 스티브 잡스가 한 그 인터뷰 중에 그게 나와서 제가 캡처했습니다. 우연히 인터뷰를 보다가 비디오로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진짜 열정적인데, 아니죠. 진짜 좋아하지는 않지만 나는 열정적으로 일하고 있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 그 사람은 insane, 제정신이 아닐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을 때 그거는 와닿더라고요. 진짜 마음이 없으면 열심히 일할 수가 없습니다.
당신의 브랜드에는 당신만의 독특한 이야기가 있어야 되고 그것을 만들어내는 것은 디자인이다. 그리고 그 디자인이 미래다. 그 시대가 다가온다. 이런 얘기죠. 전에도 소개한 바가 있습니다만은 제 책 맨 뒷장에 커버에 이 사진을 집어넣었는데요. 비틀즈는 우리가 좋아하는 음악을 남겼고요. 그 다음에 피카소는 우리가 좋아하는 그림을 남겼죠. 그 다음에 잡스가 우리가 좋아하는 사과 애플을 남겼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는 많은 한국의 젊은이들한테 드리고 싶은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 질문에 답이 나온다면 아마 우리나라 훨씬 더 잘 사는 나라가 되겠죠. 제가 드리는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당신은 무엇을 남길 것인가? 이게 제 책의 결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